서초중앙 새마을금고가 존재하는 이유는 회원님의 삶의 질을 높이고 풍요로운 지역 공동체 발전에 이바지하는 것, 이것이 우리 서초중앙이 존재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. 그 원동력은 우리 가장 소중한 직원들입니다. 직원들이 하루하루 즐겁게 일하면서 신명나는 일터, 그리고 행복이 가득한 서초중앙이 될 때 삶의 질은 높아갈 것입니다.
젊음과 열정의 서초중앙새마을금고는 항상 회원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.
서초중앙은 초심을 잃지 않고
금융의 중심이 되는 안전한 금융기관이 되겠습니다.
안전한 금융기관이 되겠습니다. 회원도! 우리도 즐거운 서초중앙새마을금고 화이팅!